대망의 1등은 이게 뭐냐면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저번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데이터를 보여주는 사이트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이것은 픽률이고 이건 승률이에요. 여기에서 데이터가 추가된 게 뭐냐면은 팬텀을 눌러. 그러면은 내리면은 팬텀의 스킬에 대한 승률이 있어요. 스킬 세트. 이게 뭐냐면은 보통 포켓몬의 스킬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네 가지 조합을 선택할 수 있죠. 그 네 가지 조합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선택을 하는지 나오고 그거에 대한 승률이 나와요. 한 방에 이해되죠? 이해하기 쉽죠? 이 승률이 기준이 뭐냐면은 마스터 top 만등이 경기한 그 결과를 데이터화 시킨 승률이에요. 그래서 약간 상위면서도 완전히 최상위는 아닌. 그래서 제가 요 승률에 대해서 top 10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요 순위 자체가 스킬의 좋고 나쁨을 나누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 그냥 승률이 높은 것이 이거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10등. 10등은 괴력몬, 인파이트와 폭발펀치, 이렇게 10등을 차지했고요. 이거는 패스예요. 왜냐면은 제가 30% 이상인 것만 넣는다고 했으니까 51.95% 인파이트 폭발펀치 요게 10등을 차지했는데 반대로 이것도 굉장히 승률이 높아요. 이것도 한번 채용을 해볼 만은 해. 이 정도 16%면 그래도 괜찮은 거죠. 이게 10등이고요. 그 다음에 9등이랑 8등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림. 7등. 7등은 망나뇽. 7등은 망나뇽의 용춤이랑 파괴광선. 그러니까 망나뇽 자체가 별로 좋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긴 한데 그래도 장인 망나뇽이 하면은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나타낸다 라는 결과죠. 52.43%. 그 다음 6등. 6등은 나인테일. 매지컬 샤인이랑 오로라 베일. 승률 52.6%. 뚜벅이 나인테일에 생명력을 불어준 게 이거 오로라 베일의 이동기잖아요. 5등. 5등은 거북왕. 해수 스파우팅이랑 고속 스핀을 쓴 거북왕이 승률 53.42%로 5등입니다. 그 거북왕이 지금 픽률이 거의가 아니지. 그냥 1등이죠. 1등. 승률이 53.42%라는 거는 그냥 아무나 잡고 대충 해도 좋다는 거예요. 요즘 사기. 너프 1순위에요, 이게. 거북왕이 너프 1순위. 왜냐면은 그 탱커가 진격안경을 끼고 스택을 쌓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사기란 뜻이에요. 그리고 탱커가 막 정글 간다 이 소리가 나오는 것 자체가 사기란 뜻이야. 4등 누가 있을까요? 한번 예상해보세요. 누가 있을까? 후파? 루카? 앱솔? 셋 다 땡. 의구지. 숨은 꿀 포켓몬 다이빙 에어슬래시가 53.53%로 4등을 차지했습니다. 다이빙 에어슬래시. 에어슬래시에 그 칼날 하나가 추가된 상향이 있었고, 그리고 유나이트 기술의 데미지랑 쿨 타임이 줄었죠. 그것 때문에 엄청 떡상한 의구지입니다. 의외로 잘 몰라요. 의구지가 사기라는 걸. 몰래 몰래 꿀 빨고 있음 지금. 3등. 3등은 두랄루돈. 두랄루돈은 8등이면서 동시에 3등이에요. 일단 8등은 러스터 캐논, 드래곤 테일, 이게 8등이고요. 3등은 용의 파동 드래곤 테일, 이게 3등이고 이게 8등이에요. 아직 두랄루돈 아직 사기임. 물론 좀 픽률이 많이 낮아져서 좀 많이 익숙한 두랄루돈에 대해서 좋은 거겠죠? 너프를 계속 먹긴 했지만 결국 아직까지는 둘 다 괜찮아. 스텔스락을 쓰는 사람도 있긴 한데 어쨌든 드래곤 테일을 쓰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은 두랄루돈의 그 생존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드래곤 테일로 약간 빠지면서 플레이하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었다. 제가 이거를 순위 안 넣은 이유는 30%가 아니라서 뺀 거예요. 만약에 30% 제한이 없었으면은 얘 3개가 다 들어갔겠다. 그 다음 2등은 2등이면서 동시에 9등이거든요. 요싱리스. 아직 개사기. Y 망해도 아직 개사기. 심지어는 기관총 볼가득 넣기도 개사기. <laughs> 어? 우리가 평소에 요싱하는 거 보고 기관총 찍었네? 왜 저런 걸 찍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laughs> 실제로는 꿀 빠는 스킬이었다. 그래서 9등은 요싱리스의 기관총이랑 볼가득 넣기고 승률 52.2%. 그 다음에 2등은 트림 뽁뽁뽁 탐내다. 트림이랑 탐내다 54.19%. 요싱리스 아직도 사기임. 그 다음 대망의 1등은 누굴까요? 대망의 1등. 대망의 1등 누굴까? 누가 남았을까? 대망의 1등은 해피너스입니다.
알폭탄 신비의 부적이 56.08%로 1등을 차지했습니다. 해피가 알폭탄이 왜 좋냐면 후파의 다른 차원호를 못하게 막을 수 있고요. 딱 타이밍 맞췄으면은 이게 뒤로 밀쳐내면서 차원호를 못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개굴닌자 같은 그 우리 팀 정글을 1대1로 보호해줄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라서 요것보다 알폭탄이 실제로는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솔랭에서는 그렇게 좋진 않을 수 있는데 팀랭일수록 더 좋을 거예요. 팀랭의 후파 다른 차원홀이 거의 필수로 거의 들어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궁금한 거. 이 꽃? 이 꽃 다 별로. 49.6, 솔라빔은 46.8. 아까 게닌? 게닌은 근데 픽률이 높아서 일단 게닌은 51.59예요. 이게 근데 뭐 라인을 가는 게닌도 있고 못하는 게닌도 있기 때문에 픽률이 높으면은 전반적으로 승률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피카츄? 일렉볼 볼트 태클이 48.8, 그리고 번개 10만 볼트가 49.5. 일단 정배는 번개 10만 볼트네요. 정배는. 좀 더 하기 쉬운 거는 이거. 근데 좀 더 구림? 좀 더 구린데 좀 더 하기 좋은 게 이거고. 백손모카? 요거 51%. 그 뭐냐, 토네이도 날리는 거랑 이건 뭐지? 코튼 가드. 그래도 요 스킬이 50% 넘 51%니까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좋은 스킬. 후파? 후파는 약간 버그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즘에 자주 쓰는 섀도볼 차원홀이 48.95%라고 나오고 섀도볼 트릭이 이거 48.93, 이게 요만큼. 근데 이거는 약간 버그 같아. <laughs> 후파 유나이트 66.26%. 왜 이렇게 나오는지 사실 모르겠음. 님피아? 님피아 요즘에 되게 많이 올랐던데. 하보 명상이 51.52%. 일단 정배는 하보고요. 얘보다 이게 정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거 이면서 동시에 승률이 좋은 거. 에브이? 에브이는 뭐 그냥 좋지 못한 처참한 결과가 나왔고, 일단 정배는 이거예요. 사이코쇼크랑 미르헤지가 정배예요.
루카 맞다. 루카 안 봤구나. 루카는 일단 픽률은 신속이 한 2.5배 정도 높은데 정배는 급펀이다. 근데 최상위권은 신속이 좀 더 좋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예요. 딱 랭크 매치를 돌렸는데 우리 팀에 루카가 있어. 근데 루카가 급펀을 찍었어. 그러면 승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신속보다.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솔랭을 돌렸는데 우리 팀에 루카가 있는데 그 루카가 신속이 아니라 급펀을 찍었어. 그러면 더 좋아해야 돼. 아셨죠? <laughs> 급펀을 찍었으면 더 좋아해야 됩니다. 그리고 루카는 점점 픽률이 점점 내려가고 있다. 리자몽? 리자몽은 불대문자랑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스킬 이름 모르겠는데 <laughs> 요게 그냥 둘 다 좋아요. 어떤 걸 하든지 다 좋은데 근데 대부분 이쪽이에요. 79.12%면은 그냥 거의 다 이거 쓰고 승률도 괜찮고 이거 쓰면 되고. 푸크린 처참한 느낌? 그나마 구르기를 쓰는 소수의 푸크린, 보통 팀랭에서 구르기 많이 쓰는데 구르기를 쓰는 소수의 푸크린이 그나마 절반 정도 하는 수준? 노래하기는 처참합니다. 야도란 망각이 정배. <laughs> 야도란은 망각이 정배? 실제로는 뭔가 우리 팀을 supporting하기 위해서 텔레키네시스를 찍지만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고 개인한테 썰리고 <laughs> 지금 현실이죠. 개인이 텔레키네시스를 맞아주질 않아, 절대. 팬텀? 팬텀 다시 한번 보자. 꿈먹기가 병첨보다 두 배로도 더 많이 픽을 하지만 일단 정배는 병첨이에요. 정배는 병첨이고 꿈먹기는 49, 병첨은 50.33. 제가 항상 말하죠. 꿈먹기보다 병첨 잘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다고. 꿈먹기로 이길 판은 병첨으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맨날 제가 얘기했죠. 잘못 찍은 애들. 쉐볼 병첨? 쉐볼 병첨은 쉐볼로 계속 깔짝깔짝 대다가 누가 오면 병첨으로 <laughs> 도망치는 거. 딱 그거밖에 못하고, 오포 꿈먹기는 그래도 꿈먹기를 쓰면은 오포 쿨타임이 줄어들어요. 그거로 약간 딜은 딸리지만 해볼만은 해. 이게 더 높네? 그러니까 쉐볼 계속 이렇게 찍는 사람들은 그냥 멀리서 깔짝깔짝깔짝 하다가 갑자기 누가 오면은 병첨으로 도망가는 거야. <laughs> 딱 이거고, 이거의 승률이 낮은 이유는 꿈먹기 맞춰서 들어가는데 죽은 거야. <laughs> 딜이 안 나와서 죽은 거야. 그래서 승률이 낮은 거예요.
마임맨? 처참한데 장인이 있는 것 같아. <laughs> 0.58의 마임맨 장인이 어딘가에 존재를 한다. 그 한 명이 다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이거? 그 한 명의 승률 아니야? <laughs> 그 한 명이 0.58%를 차지하면서 승률을 만드는 게 아닐까 싶은 그런 느낌? 잠만보. 잠만보는 처참해요. 진짜 처참해요. 잠만보가 모든 포켓몬 중에 가장 처참해요. 가장 높은 게 이거라는 게 아쉬울. <laughs> 딜만보. 바둥 하품. <laughs> 딜만보잖아. 딜만보의 승률이 더 높아요. 우리 팀을 지원하는 스킬보다 딜만보하는 승률이 더 높아. 마릴리? 마릴리는 제가 스킬을 잘 모르긴 하는데 일단 정배는 이거네요. 워터폴스랑 월풀. <laughs> 한글명 모름. 정배라고 해봤자 47%. 그 다음 맘모꾸리. 맘모꾸리는 처참하지만 그나마 좀 더 쓸만한 거는 게임할 때 보면 이게 더 많이 나오던데? 이게 더 열받던데? 뒤집어 까는 거 맞죠 이거? 뒤집어 깔고 막 밀치면서 띄우고 막 그거. 이게 승률이 43%라고? 그냥 이거 쓰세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다음 가디안. 그래도 처참한 편이긴 하지만 그나마 정배는 뭐 비슷하네요. 미래의지는 무조건 필수고, 미래의지는 필수고, 문포스로 할지 사이코 키네시스인가? 둘 중에 어떤 거 할지는 그냥 개인의 피지컬. 앱솔. 앱솔이 은근히 괜찮던데요. 일단 앱솔의 승률 전체 승률은 좀 낮은 편이긴 한데 그거는 얘네들이 깎아먹는 거고, 앱솔 할 거면 요거 쓰세요. 기습 깜짝배기, 한카, 드래곤 세트 또 괜찮고, 실제로 정배는 이거네요. 땅굴 파는 거랑 지진 50.48, 51.42. 암펠. 암펠도 Y 망하고 좀 처참해지긴 했지만 일단 빨라지는 거? <laughs> 빨라지는 거랑 이거 세 번 때리는 거, 그리고 이거는 그 뭐냐 돌멩이 던지고 도망가는 거 비슷비슷해요. 새는 부버 제반 떡락하고 44%, 부버 제반은 44%. 이건 완전히 그거죠. 완전 망하는 스킬이죠. 그나마 공날이랑 니차 49%. 그나마 비벼볼 만한 게 공날 니차. 근데 이게 좀 약간 열받는 게 색깔 맞춤을 안 해줬어. 부버랑 제반이 같은 색깔이고 공날이랑 니차가 같은 색깔이가 좀 더 편한데, 킬가가 은근 사기일 것 같지만 완전 황금 밸런스. 50.21, 50.01 완전 황금 밸런스입니다. 킬가. 일단 섀도우 크루는 안 쓰고, 절대 안 쓰고, 이거 앞에 갑자기 나가면서 airborne 하는 거, 그리고 어떤 걸 쓰든 비슷하다. 데로트가 요즘 짜증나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아니다. 실제로는 그렇게 지표는 그렇게 높지 않다. 92.07%가 이걸 쓰지만 승률은 49.31%. 그러니까 열받는 거는 1tier인데 실제로 그게 승리로 이어지지 <laughs> 않는다는 거. 열받게 하고 싶은 분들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모크. 이게 극괴죠. 극괴. 일단 장인이 좀 있나봐요. 이게 좀 장인 스킬인가? 이걸 쓰는 분들이 약간 승률이 높네요. 약간 높아. 약간. 사실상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통 초보들이 극괴를 많이 쓰니까 대충 그거 감안하면 비슷한 것 같아. 달코킨, 트로피컬 킥이랑 짓밟기, 요게 정배네요. 그슬보다는 약간이 아니라 많이 높네요. 그슬보다는 트로피컬 킥이 많이 높은 편이고, 트리플 악셀은 떡락했고, 제라오라 방전이 저번에 상향이 되긴 했지만 결국 와볼이 정배예요. 50% 미치지 못하지만. 에번은 일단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설명하면은 갑자기 팬텀한테 다가오면서 이상한 데로 날아가는 거, 이게 이건가? 이게 그게 브킥인가? 그리고 갑자기 태클하는 거, 그게 이거 같아. 갑자기 태클하면서 도망가는 거, 그게 51.49. 요싱은 뭐 아까 봤는데, 요싱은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무슨 Y 때문에 요싱이 승률이 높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요싱 맘들이 지어낸 얘기인 것 같고, <laughs> 실제로 Y가 망했는데도 54.19, 52.22. 기관총 볼 가득 넣기도 개사기. 왜 찍냐 했던 그 스킬이 웬만한 스킬보다 승률이 높아요. <clears throat> 두랄루도는 그냥 이렇게만 안 찍으면은 개사기, 이렇게만 안 찍으면 개사기. 솔직히 이렇게 찍을 필요가 없죠. 이렇게 찍었음에도 47.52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잘못 눌렀는데도 거의 반은 이긴다는 소리예요. <laughs> 잘못 눌러도. <clears throat> 됐죠?